안녕하세요. 사람사랑 양천장애인 자립생활센터입니다. 오늘의 카드뉴스에서는 장애인 건강권과 장애인 건강주치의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애인 건강권이란 무엇일까요? 장애인 건강권은 장애인이 최적의 건강관리와 보호를 받을 권리가 있으며 장애를 이유로 건강관리 및 보건의료에 있어 차별대우를 받지 않아야 하고 건강관리 및 보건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때 비장애인과 동등하게 대해달라는 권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장애인 실태조사에 따르면 소득보장에 대한 요구는 사십팔 점 구 퍼센트였고 의료보장에 대한 요구는 이십칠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장애인이 비장애인들보다 병원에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경우가 다섯 배나 많았다고 합니다. 장애인들이 의료 서비스를 쉽게 받지 못하는 이유로는 첫째, 이동이 어렵고 둘째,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비장애인들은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의료 혜택이 장애인들에게는 어렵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애인의 건강한 권리를 보장하고자 장애인 건강주치의 제도가 시행되었습니다. 장애인 건강주치의 제도란 만성질환이나 장애로 인한 건강관리가 필요한 중증장애인이 의사 한 명을 선택하여 건강상태를 지속적으로 관리받는 제도입니다. 장애인 건강주치의 제도에는 여러 사업이 있습니다. 일반 건강관리, 주장애관리, 통합관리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일반 건강관리는 일반 케어 플랜, 중간점검, 만성질환 일반장애 교육 및 상담, 환자관리, 방문 진료 및 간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주장애 관리는 전문 케어 플랜, 중간점검, 장애 유형별 전문 교육 및 상담, 환자관리, 방문 진료 및 간호를 받을 수 있고, 통합관리로는 일반 및 전문 케어 플랜, 중간점검, 일반 건강관리, 주장애 관리 교육 및 상담, 환자관리, 방문 진료 및 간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십일 년부터 삼 단계 장애인 건강주치의 시범 사업이 시행되었습니다. 시행 이전에는 주장애 관리 유형이 지체, 뇌병변, 시각장애까지의 범위였는데 시행 이후에는 지적, 정신, 자폐성 장애까지의 범위로 확대되었습니다. 또 방문 진료 횟수가 시행 전에는 연 십이 회였는데 시행 이후 연 십팔 회로 늘었고 만성질환 질환별 검사비가 면제되었습니다.
장애인 건강주치의 시범사업 참여 방법은 일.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건강인을 접속합니다. 이. 홈페이지에서 검진기관이나 병원을 찾습니다. 삼. 병원 정보에 장애인 건강주치의 의료기관을 찾습니다. 사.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상담합니다. 오. 장애인 건강주치의 이용 신청사실 통지서를 작성합니다. 신청 방법 문의는 국민건강보험공단 일 오칠칠 일 공공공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하시면 됩니다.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에 의거하여 모든 사람이 장애에 관계없이 의료서비스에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애인 건강권과 장애인 건강주치의 제도에 대한 카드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